다들 결혼을 하셨죠?
아, 네, 그럼 그렇죠.
패널분들도 그렇죠, 그렇죠. 결혼 안 해서 어, 아이가
네, 네.
네, 네, 둘.
있으신가요? 혹시 몇, 아이들 연령이 몇 살
아, 자녀가
아, 그, 아니, 전 아직 안 시켜줬고요.
때 포경수술을 하셨어요? 아, 시켜줬어요?
저는, 저는 아들 둘인데 사 학년, 이 학년이거든요.
아, 아직은. 네.
근데 이제 포경 수술은 첫째는 계속 물어봐요.
네, 언제 하냐고.
아빠 포경 수술 언제 해야 되냐고.
아,
그러니까 아빠가 또 비뇨기과 의사라고 하니까 아빠가 직접 해줄 거야?
네.
아니면은 <laughs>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어, 그럼 재밌겠네요. 아빠가 또 그러면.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음, 저도 포경수술 엄마가 끌고 가서 저도 억지로 당했거든요, 실제로.
네. 네. 거의 다 그런 경험이죠.
네, 그렇죠. 이제 뭐 왜냐면 또 동네에도 싹 모아서 가면 싸게 해줬어요, 옛날에.
예. 뭐 공구 같은 건가요?
공동구매.
<laughs> 공구 같은 느낌인데요?
옛날에 제 기억에도 오만 원이면은 뭐 다섯 명 가면 사만 오천 원씩 해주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때 굉장히 아팠던 경험이 있잖아요. 다들.
아, 그쵸.
그래서 저는 이제 아들한테 포경수술을 똑같이 말을 해줬어요. 하는 게 너한테 도움될 수 있는 게 많을 것 같다. 근데 억지로 시키진 않을 거다. 그래서 네가 하고 싶다고 하면은 언제든지 얘기를 해라.
아, 그때 이제 시키실 예정이시네요.
어, 너가 만약에 하고 싶다고 하면은 아빠가 해줄 수도 있고 아빠가 하는 게 싫으면은 다른 선생님한테 부탁을 드리겠다.
네. 어, 아니, 그럼 패널분들은 아드님이 계시다면 언제 시켜줬나요, 혹시 포경수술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네, 네.
낳자마자 바로 했죠.
아드님 바로 하셨고,
낳자마자 바로 했죠.
아, 저는
예.
아드님.
그 원장님처럼 선택권을 주기 위해서 네, 아직 자기가 선택할 수 없는 나이이기 때문에 네, 초등학교 일 학년입니다.
아, 혹시 몇 살?
네, 그래서 저도 선택권을 주려고요.
네, 선택권 주려고.
네, 네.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질문 하나 드릴게요. 포경수술을 그러면은 어느 나이 때 하는 게 가장 적절할까요, 그게?
음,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은 정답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포경수술을 보통 국소 마취를 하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여기 부분 마취만 하고 진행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국소 마취를 견딜 수 있는 나이라고 하면은 언제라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그게 대부분은 뭐 좀 빠르면 초등학교 한 사, 오 학년, 늦으면은 이제 보통 중학교 들어가기 전 이 정도쯤이면 충분하게 견딜 수 있을 만한 나이가 될 거거든요.
음, 네네네.
그래서 그때쯤 해주시는 게 제일 좀 적절하지 않나 싶고, 아니면은 네, 그리고 아니면 싫다, 난 하기 싫다 그러면은 만약에 포경, 포경수술의 이제 지금 목적이 뭐 성관계된 질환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예방 효과를 갖기 위해서 한다라고 하면은 뭐 성관계를 갖기 전에 시기상 괜찮다라고 할 때 좀 한다던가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중학교 들어가기 전에는, 예. 네. 네.
예전에는 어렸을 때 그 저희 패널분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태어나자마자 많이 또 했었거든요.
네. 음.
근데 태어나자마자 많이 하는 거 자체가 그 애기에 대해서 평가를 하기가 좀 어렵다. 얘가 무슨 트라우마를 받을지 알 수는 없다. 그리고 너무 어렸을 때 받는 경우에는 고추 모양이 조금 뭐 예를 들어서 어, 드물지만 어, 그 좀 나이 들어서 했었을 때보다 합병증이라든가 이런 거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질 수 있다. 그런 것들 때문에 너무 어렸을 때 하는 것보다는 좀 이제 국소마취를 견딜 수 있는 나이 때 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
아, 네. 이왕이면, 네.
네, 그렇죠.